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이제 LG에너지솔루션 마지막 영상이에요. 더 이상 찍을 생각 없고요. 뭐 이거 근데 봐봐, 약간 두 개가 조합됐다는 거 안 보여요? 되게 그러니까 과거를 경험들을 좀 살리면 되게 그게 보인다니까. 보면 SKI 얘가 어땠어요? 작년에 얘가 뭐였지? 그치, 가장 핫했어. 그 청약 당시에. 왜냐면은 가장 많은 증거금이 모였었거든요. 우리 그때 다 훑어봤잖아. 그랬더니 얘는 떡락을 했지만 그리고 나서 떡상을 해서 뭘 찍었어. 이거 왜 찍었는지 솔직히 이유까지는 내가 지금 이제 알고 싶지도 않고 관심도 없고 이랬는데, 자, 그거랑 누가 합쳐진 것 같아? 카카오뱅크요. 카카오뱅크 어땠어요? 얘는 올랐죠. 왜 올랐었나요? 물론 조금 달라. 지금 두 개 겹친 거라고. 왜 올랐어? 얘 그거였잖아. 얘는 지금 MSCI 지수 편입 이슈가 가까이에 있었어요. 맞죠? LG에너지솔루션 뭐 여러분들이 여러 사람들이 얘기하던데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더 있나봐요. 뭐 코스피 200에도 들어가고 뭐 그런 거 다 있나? 아무튼 뭐 여러 개가 다 있기 때문에 얘도 이슈를 많이 딸고 올 수 있어요. 많이 딸고 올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주꿈에는 얼마에 털었었는지 솔직히 말하면 저는 <laughs> 좀 아쉬워요. 오늘자로. 왜냐면 내가 52만 2천원 딱 요 정도에 털렸거든요. 털렸다기보단 털었죠. 원래 57만원에 팔려고 걸었는데 그 걸자마자 떡락해가지고 체결이 안 돼갖고 취소했더니 또 나한테 돈 들어오는 데는 또 몇 분이 걸려가지고 또 그거, 아니 돈이 아니지. 그 한 주 취소한 게 돌아오는데 또 시간 걸려갖고 그 다음 이제 돌아왔을 때 52만 얼마여갖고 그냥 거기다 내디 꽂아버렸었거든. 근데 아무튼 뭐 결론적으로 그러면 LG에너지솔루션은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다, 올라가는 추세다라고도 볼 수도 있기는 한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근데 그럼 과거 두 가지 경험을 우리가 합쳐보자고요. SKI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떡락을 했는데 이거 넘어서까지 올라갔었죠. 대략 얼마나 올랐습니까? 이때로 치면은 한 몇 퍼센트 상승일까요? 안 보이네요. <laughs> 엄마야, 아, 보고 싶어. 보여줘. 네, 18% 정도 상승을 했었죠. 18% 정도 상승을 했었는데, 자, 그러면 그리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얘는 좀 이제 처음이 달랐죠. 처음이 달랐는데 얘는 지금 얼마야? 53,000. 아, 근데 얘는, 아, 이게 얼마였지? 이게 따로 시작했었나? 따 아닌 것 같은데. 잠시만요. 카카오뱅크는 보니까 39,000원이 공모가라고 했네요. 그건 따가 78,000원이었고, 그건 78,000원 대비 94,400원까지 올라갔던 거니까 따라고 치고, 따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서 78,000원 때리면 한 21%. 자, 즉 뭔가 엇비슷하죠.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야? 지금 SKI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몇 퍼센트 올랐어요? 18% 올랐어요. 맞죠? 거기 대비, 시가 대비. 그 얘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얘도 몇 퍼 올랐어? 21% 올랐지. 오케이. 체크메이드. 답 나왔죠? 예. 요 안범주. 그러니까 최대치라고 봤을 때, 물론 또 누군가 욕할 거야. 축구만 네가 뭘 알아 이 새끼야. 더 올라 이 새끼야. 갖고 가세요. 더 오르면 좋고 돈 많이 버세요. 여러분 돈 벌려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쳤을 때 가장 유효했던 매매법은 돌이켜보면 내가 이거 얘기했었잖아. 이거 뭐라고 얘기했어? 눌렸을 때 이거 잡아볼만 할 수도 있겠다. 눌렀을 때 그 공교롭게도 봐봐요. 여기 저가가 얼마입니까? 45만원이죠. 이날 저가도 얼마예요? 45만원이에요. 무슨 말이냐? 두 번 쳤어요. 저가를 두 번 쳤다고. 이해돼? 저가를, 아 근데 또 깨졌구나. 아 미안. 아무튼 여기 또 이제 잡히는 거야. 이렇게 보면 지지, 응? 지지. 예, 뚫렸더니 여기서 저항 맞고 저항 맞았는데 뚫었더니 이제 안 올라오고 이제 줄줄줄 가는데, 자, 그럼 요걸로 봤을 때 그럼 간단하게 한번 유의미한 자리를 잡아보자고 한다면 유의미한 자리 이런 거 다 잡힐 수도 있거든요. 솔직히 힘들긴 하지만 일단 요 라인 한번 보는 거죠. 왜냐 여기가 지금 변곡이 명확하게 보이죠. 변곡이 명확하게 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였겠다? 저항. 저항이었겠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다? 그 저항을 어떻게 한 겁니까? 뚫은 거죠. 이것도 보이죠? 이런 거 다 저항이기 때문에 눌리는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먹은 거죠. 요 53만 2천원에 있는 물량을 소화를 하고 뚫다가 밀렸다가 이렇게 후지부지 하다가 지금 날아갔는데, 그건 주가 네가 봤을 때 이거 어떻게 되냐? 어쨌든 난 몰라요. 모르는데 지금 얘도 그러면은 얼마야? 시가가 59만 7천원. 이거 상장가가 이게 아마 내 기억으로 60만, 아니, 이거 따가 60이거든. 따가 60인데 60에다가 그러면 우리가 한 보수적으로 한 18%, 근데 시총이 너무 높으니까 이렇게까지 하지 말자. 한 15% 정도로 하자. 15% 정도 우리가 오른다고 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대충 가격 나오겠죠. 한 69만 원일 것 같은데 60만 원에다가 1.15 때리면 69만 원 나오죠. 무슨 말이야? 여기까지가 아마 그거이지 않을까? 이거 내가 말했었지. 100조, 100조, 100조 했을 때 얼마였어? 적정 주가 43만 얼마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우리가 그때 계산해 봤을 때 43만 얼마? 얼추 비슷하게 갔었죠. 그냥 지금도 얘는 100조 이상이라는 건데 시총이. 아무튼 지금 뭐가 됐든 지금 이제 흘러가는 분위기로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인정을 해줘야 된다? 얘 아마 더 갈 수도 있겠다. 물론 눌림 줄 수 있어요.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지수 추종을 할 수밖에 없잖아. 시총이 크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뭐 미국 나스닥이나 이런 게 안 좋게 흘러갔을 때 떡락을 하면은 얘네도 약간 좀 밀릴 수는 있어요. 근데 뭐가 됐든 얘는 지금 이제 MSCI 지수 편입 이것도 막 얘기 나오던데 뭐 2월 9일이다. 내가 말했던 건 2월 15일이었죠. 근데 뭐가 됐든 간에 MSCI 지수 편입도 지금 이제 가까워지고 있어요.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뭐하다? 내가 2월 9일이라고 그랬나? 내가 2월 9일이라고 그랬나 보다. 그치. 근데 아무튼 이런 게 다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직은 이슈는 살아있다. 지금 2월 7일입니다. 그럼 2월 8일, 2월 9일 만약에 MSCI 지수 편입 이거 소식이 나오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소식 나오면 그때는 진짜 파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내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제 채널 봐서 알겠지만 저는 HMM에 그냥 빠져있는 애고 빠져있다 보니까 모든 제 전재산이 다 물려있는 애입니다. HMM 전재산 다 물려있는 애인데 이날 있죠. 이날 51,100원 찍었던 날. 이날이 MSCI 지수 편입되는 날이었어. 이날이. 이해돼요? 그래서 저는 그냥 MSCI 지수 편입되는 날에 대한 그 재료 소멸 그거에 대한 게 너무 강해요. 너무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정확하게 한번 찾아보세요. 이게 정확하게 얘가 언제 지수 편입되는 날인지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 지수 편입되는 날을 기점으로는 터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겠지만 뭐 만약에 2월 15일이라고 하면 아직도 거래 좀 많이 남았지만 2월 9일이라면 진짜 코앞이잖아. 그것도 좀 한번 잘 유의 깊게 여러분들이 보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뭐 분봉으로 그거 봤을 때 뭐 딱히 어쨌든 지금 이 저항이었던 자리, 저항이라 하기도 좀 애매합니다. 솔직히 유의미한 자리가 되려면 이런 모양새가 거꾸로도 몇 번 나와주고 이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게 진짜 유의미한 자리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볼 수 있는 그 되게 적잖아 표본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지 못하지만 아무튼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지금까지 갖고 계신 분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주가보다 지금 다 수익 높은 거예요. 저 52만 2천원에 팔았기 때문에. 자, 아무튼 그거 하나씩 이제 보고 넘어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단 보다시피 아까 그 HM 영상 찍으면서 봤었는데 그거보단 지금 좀 더 올라왔네요. 지금 나스닥이랑 선물지수들이 조금은 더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은 더 좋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은 안 좋게 나왔다는 건 뭐 HMS 얘기했으니까 버릴게요. 딴 거 필요 없고 얘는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얘 종목별 투자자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예, 종목별 투자자는 아주 이쁘네요. 개인들만 털었고 외국인들도 털었고 기관들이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네요. 이게 오히려 기관들은 어떻습니까? 근데 이것도 있지. 솔직히 나중에 이제 보호 예수 물량이 털릴 수도 있잖아. 연기금이 많이 사고 있구나. 이 새끼. 얘도 믿지 마세요. 얘 HMM 엄청 사들이다가 배신 때렸어요. 얘도 믿지 마요. 근데 아무튼 지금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좋다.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시간 외에서도 뭐 어느 정도 올랐네요. 한 8, 4tick 정도 오른 거구나. 4tick 정도 오른 거기 때문에 여전히 유효하다고 보고, JP모간 서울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네요. 외국인 창구는. 외국인 창구 잠깐만 보고 가도록 하면 JP모간이 미쳤구나. 이거 JP모간이 그것도 HMM도 엄청 사고 있거든요. 내가 일별로 한번 따져보면, 지금, 이거 상장일부터 볼까요? 22년 1월 27일 해보면, 그래, 판 게 더 많구나. 어쨌든 외국인 쪽은 지금 좀 팔고 있는데 어디 사는 창구 없나? 사는 창구가 딱히 보이려는 게 여기야. 시티그룹 쪽에서 맥쿼리 증권은 다 팔았고, CS증권 팔았고, 외국인 창구 거의 다 지금 판 거 보이죠? 골드만삭스 쪽에서 조금 샀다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키움증권이 이제 개인들이 오지게 사고 있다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무튼 뭐 이렇게 한 번씩 훑어봤을 때 뭐 솔직히 그 외국 쪽에서는 그냥 그래요. 외국 창구에서 좀 그냥 그런데 확실하게 그 연기금에서 지금 이제 걔네는 포트 구성을 계속 하잖아요. 그 포트 구성을 하는 거에 있어서 뭐 패시브로 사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연기금 쪽에서 지금 유의미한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이고, 물론 얘도 이제 MSCI 지수 편입할 때 팔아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건 꼭 조심하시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LG에너지솔루션 관심있게 재밌게 봤고요. 현대 엔지니어링이 워낙은 이제 다음 달에였나요? 상장하려고 했었는데 걔네가 이제 철회를 했죠. 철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 다음 핫한 공모주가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건 제가 추후 한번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이렇게 우리도 공모주에 있어서 단순히 그냥 사고 팔고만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움직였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복기를 하다 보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 매매가 됐을 때. 알겠죠? 물론 주꿈이도 이런 영상을 찍으면서 저 스스로도 공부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 자신도 실력을 키우고 있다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다시 보지만 결론적으로는 다 뒤졌어요. 얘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두 달, 두 달은 아닌가? 한 두 달 좀 넘게 상승을 했다가 떨어졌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 LG에너지솔루션도 두 달 동안 오르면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죠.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빨리 올랐죠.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 7, 8, 9. 한 9거래 만에 한 10이죠. 이것까지 끼면 한 10거래 만에 이제 꼭지 찍고 내리막을 받았다는 걸 보면 아직은 LG에너지솔루션은 이제 끼케야 3, 4, 5거래일입니다. 5거래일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관심 있게 뭐 갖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제일 깔끔하게 투자했던 사람은 내가 봤을 때 이거야. 그러니까 공모주 갖고 있었어. 45만원에 하나 샀어. 그러면 내 평단이 37만 5천원이 됐을 거 아니에요? 37만 5천원이 됐다고 한들 여기까지 왔으면 지금 이것도 한 60% 정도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두 주가 60%면은 상당한 거죠. 한 40만원 돈, 한 40만원 돈 벌고 있었겠네요. 거의 40만원 돈. 그러니까 어쨌든 다음번 이런 거에서는 저도 만약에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 그러면 그 다음날 한번 사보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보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LG에너지솔루션 영상 처음으로 해봤고 첫 영상 진짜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이제 주꿈이는 떠나겠습니다. 두 번 다시 이 새끼는, 아, 죄송해요. 두 번 다시 이 종목은 보고 싶지 않고요. 그래도 여러분 남아계신 분들 많은 돈을 벌어서 여러분의 삶이 조금은 더 풍요로워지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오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축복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